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수좋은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0분 정도가 됐고 동대문 시장에 나왔는데요. 오늘 낮에 점심에도 동대문에 낮시장을 조금 구경을 하고 필요한 것들 조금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은 동대문 시장에 왔고 오늘 브이로그도 카메라로 촬영을 하려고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SD카드를 안 넣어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카메라는 오늘 두고 시장을 한번 탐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야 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쁘잖아. 볼래?
예쁘다.
그러니까 왜 원래 레이스가 비싼 거예요.
그리고 오후에 필라테스 운동이 있어서 갔다가
필라테스 끝났습니다. 땀이 많이 났어요.
바풀이 산책시키고 집안일 조금 하고 씻고 그리고 다시 동대문 밤시장에 왔습니다. 샌들이랑 티셔츠, 블라우스 이런 것들을 조금 구매를 했어요. 오늘 밤시장에서는 치마나 원피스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지 한번 보고 사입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릴 때 아니면 인스타그램으로 제가 입은 옷 정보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이렇게 보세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브랜드가 아니어서 정보가 마땅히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알려드릴 수가 없고 조금 저도 죄송하고 이왕 영상에 이렇게 옷들 보여드리면은 정보가 있는 옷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입을 만한 옷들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둘러보고 동대문 시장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 지금 주차장이 디오트라는 건물 주차장을 이용을 했는데
공영주차장이 아니고 이런 옷가게에 있는 곳의 주차장이다 보니까 30분? 1시간에 아마 5,000원에서 6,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보통 사입을 하면은 3시간, 4시간 둘러보니까 한 2만원 넘게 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영주차장은 지금 조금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우선 오늘은 여기에 주차를 했고, 혹시 여러분들 오시게 된다면은 미리 모두의 주차장 이런 어플 통해서 조금 저렴한 주차장을 찾아서 구매를 먼저 하시고 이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안 열어서 이렇게 닫혀있고 나가서 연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픈이 12시 이렇게니까 밤 12시에 연다는 거거든요. 너무 일찍 왔나 봐요, 제가. 지금 시간이 9시 48분이니까 아이고, 시간 한참 기다려야 되네요. 이렇게 동대문의 밤시장은 열심히 일하는 분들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폐기물들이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여러분 지금 시간은 11시고 여기 디오트 상가는 아직 안 열었거든요. 다른 상가에서 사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사입하고 차에 왔습니다. 원래는 차에 좀 짐을 두러 내려왔는데 시간을 보니까 11시 정도가 됐어요. 1시간 딱 돌아다녔는데 아직 문을 안 열어서 못 가본 데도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옷을 사입해서 판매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여러 종류를 사면은 조금 무리하는 것 같아서 오늘 산 것만 일단 그냥 킵해두고 집으로 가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1시니까 집 가면 잘 준비하면 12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갑자기 배가 엄청 고파서 삶은 계란 먹고 남아있던 회랑 상추랑 막
토끼처럼 먹고 다시 책상에 앉았는데요. 이제 영상 편집도 하고 또 오늘 구매한 것들 좀 정리를 하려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12시 딱 됐네요. 어쨌든 오늘 집에 와서 옷 잠깐 입어봤는데 예쁘더라고요. 내일 여러분들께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재질의 블라우스입니다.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하는 모자는 이 짚신 모자인데 디테일을 보면 꽃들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 예쁩니다. 입으면 이렇게 약간 박시한데 프릴이 있어서 러블리한 스타일이고 저는 이런 반바지에 반스타킹 그리고 블라우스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수좋은날입니다. 어제 동대문 도매시장 가서 사온 옷들을 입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룩북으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옷은 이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약간 찰랑찰랑한 부드러운 재질의 흰 블라우스이고 이렇게 블라우스가 프릴 형태여서 약간 조금 퍼지기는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모자를 쓰면 엄청 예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이 모자는 완전 성공템입니다. 바다 가거나 어디 놀러 갈 때 쓰면은 여성스러우면서도 이 기미를 딱 방지할 수 있는 모자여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됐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스튜디오를 대관을 해서 촬영을 하러 저는 왔고요. 이제 촬영을 마치고 또 필라테스 수업이 있어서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스튜디오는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소리까지 녹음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막 옷 갈아입고 그리고 막 촬영하고 막 혼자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보안 때문에 CCTV 촬영을 한다고 해서 어쨌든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